2026년형 기아 K5는 현재 모델과 업그레이드된 모델의 장점을 더욱 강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쟁이 치열한 중형차 시장에서 2026년형 K5는 독특하고 현대적인 디자인 언어를 유지하기 위해 작지만 극적인 외관 개선을 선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고급 소재, 인체공학적 시트, 넉넉한 승객 및 화물 공간은 편안하고 기술적으로 진보된 실내 공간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공간의 탁 트인 개방감을 더할 것입니다. 다양한 취향을 충족하기 위해 2026년형 K5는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할 것입니다. 경제적인 가솔린 엔진을 탑재할 수도 있고 더욱 역동적인 주행을 위해 터보차저 엔진을 탑재할 수도 있습니다. 기아는 전동화에 집중하고 있으며 2026년에는 하이브리드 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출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엔진 종류와 관계없이 부드럽고 반응성이 뛰어난 성능과 우수한 연비가 우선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양한 주행 조건에서의 안정성을 위해 일부 트림에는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되며 이는 이전 또는 확장될 수 있습니다. 2026년형 기아 K5는 고해상도 터치스크린, 스마트폰 연결, 내비게이션, 차량 설정 등 사용자 친화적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탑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방 충돌 회피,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그리고 더욱 발전된 자율주행과 같은 ADAS 기술이 중요해질 것입니다. 기아는 직관적인 기술 도입에 관심을 보여왔기에 2026년형 모델에는 AI 기반 음성 명령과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개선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2026년형 기아 K5의 국내 가격은 동급 차종 대비 경쟁력을 갖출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시장 동향과 이전 모델 및 경쟁 차종의 가격을 고려하면 엔트리급 모델의 가격은 2천만 원 중후반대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 강력한 엔진, 첨단 장비, 사륜구동을 탑재한 상위 트림은 당연히 가격이 더 높아 약 3천만 원대까지 올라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아는 항상 합리적인 가격을 제시해왔기에 2026년형 K5는 기능과 가격 경쟁력을 잘 조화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6년형 기아 K5는 한국 시장에서 여러 가지 이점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매력적인 디자인은 SUV 대안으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할 것입니다. 운전자와 탑승자는 편안하고 첨단 기술이 적용된 실내를 좋아할 것입니다. 구매자들은 다양한 옵션으로 엔진을 맞춤 설정할 수 있습니다. 기아의 안전 및 혁신적인 운전자 보조 기술 또한 안심을 선사합니다.
마지막으로 2026년형 K5는 저렴한 가격으로 다재다능하고 다양한 기능을 갖춘 중형 세단을 찾는 구매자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갈 것입니다.